2세 같은 경우에도 내년이나 2명 정도까지는 충분히 가능해 보이긴 하나 김종국님의 앞으로 결혼 생활은 어떨지 한번 사주로 살펴볼 텐데요. 이분을 만난 지가 한 2년에서 3년 정도는 좀 되어 보이는 그런 구조였어요. 과거에도 뭐 한 명 정도는 생각을 했던 사람이 있을 수는 있었는데 그때 흐름보다는 지금 흐름이 훨씬 내조를 받기에는 좀 좋아 보인다, 이런 구조였습니다. 오히려 지금 장가가기에 되게 좋은 타이밍으로서 때 잘 맞춰서 가는 형국이다라는 생각이 사주상에서 많이 보여졌고요. 사주 구조에서도 우리가 조상이나 부모님들의 그런 성향들이 좀 보여지는데 조상에서도 아주 편안한 상태여서 지금이 때가 아닌가 그렇게 이제 보여지는 시기였습니다.
배우자에게는 잘할까?
화려한 사람보다는 좀 내조를 잘 해줄 수 있는 이런 여성분을 원하는 그런 형태로서 보였고, 때로는 약간 철부지 동생처럼 능글맞게 애교도 부릴 것 같고요. 그리고 약간 깐깐한 오빠처럼 가정에 좀 흔들림 없이 보여줄 만한 그런 모습들이 보였기 때문에 자신이 좀 깐깐한 면에 그리고 화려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좀 무던하고 내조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여자를 원하고 결혼을 하는 걸로 비춰졌습니다.
2세는 언제쯤일까?
김종국 님이 나이가 있지만 충분히 가능한 것으로 보여져서 내년이나 뭐 아니면 후년까지도 충분히 들어가 있는 구조로 보여지긴 하는데 와이프분의 사주를 들여다보는 편이거든요. 한 명에서 두 명 정도까지는 충분히 가능해 보이긴 하나 한 명은 무조건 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고, 두 번째가 만약에 들어온다, 김종국 님의 집안에 큰 돈들이 좀 들어올 만한 일들도 같이 있을 수 있다.
조심해야 할 점은?
아무래도 김종국 님이 결혼을 한다고 해서 방송 생활을 접는 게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끝까지 해나가는 면 때문에 계속된 그런 사회생활과 가정 모두를 잡을 흐름이라서 53세 대운부터는 조금 자신이 깝깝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형태 구조로 좀 들어와 있어서 자신 스스로가 좀 쉬거나 자신만을 위한 시간들이 좀 필요해 보이는데, 김종국 님은 워낙 운동이나 이런 부분들로 잘 풀고 계셔서 잘 헤쳐나가리라고 생각이 드는 사주 구조였습니다. 결혼 축하드립니다.